여러분 뭐 스타일의 완성은 뭐 몸이다, 얼굴이다, 뭐 머리다 하지만 결국에 스타일의 완성은 깔끔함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채널 쌍오의 쌍오입니다. 저는 쌍오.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옷 잘 입는 법 아우터 편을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이제 날도 많이 풀리고 가장 중요한 게 상의니까 상의편을 준비했습니다. 꼭 필요한 기본템 상의를 크게 보자면 저는 우선 네 가지로 나눴거든요. 첫 번째로 스웨트셔츠 맨투맨과 후드티, 그리고 두 번째로 니트, 세 번째로는 셔츠류, 그리고 네 번째로 가디건이 있습니다. 네, 군말할 거 없이 바로 첫 번째로 맨투맨, 스웨트셔츠와 후드티에 대해서 알아보자면, 맨투맨과 후드티는 사실 우리나라 기준으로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. 뭐 여름을 제외하고는 봄, 가을, 겨울에 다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요. 뭐 저는 있어도 사고 샀어도 또 사고 뭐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이제 맨투맨이나 후드티가 좋은 게 이너로서 활용하기도 좋고 단품으로 입어도 너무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게 기본 컬러의 맨투맨과 후드티를 사면은 너무 좋아요. 블랙, 그레이, 네이비 뭐 이 정도 세 가지 컬러가 있고, 뭐 화이트도 뽑으라고 하면 뽑을 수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화이트 컬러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화이트 컬러는 제 기준으로 관리를 너무 못해요. 제가 관리를 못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그냥 사세요. 이거 예뻐요. 화이트도 괜찮아요. 기본 컬러예요. 라고 하기에 조금 애매한 게 화이트 컬러는 진짜 관리하기가 힘들고 뭐 한두 번만 입어도 뭐 소매가 때타는 건 기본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 컬러가 노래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화이트 컬러는 그닥 추천하지 않는다는 사실. 그리고 네오프렌 소재도 사실상 뭐 한물간? 크게 유행은 조금 간 소재이기 때문에 굳이 네오프렌을 사기보다는 기본, 기본 소재인 맨투맨과 후드티를 사면 좋을 것 같고, 과한 디테일이나 큰 프린팅이 있는 그런 후드나 맨투맨을 사는 것보다는 기본 무지로 제가 말한 주요 컬러로 입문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기본 스파 브랜드부터 해가지고 황금보세 쪽도 맨투맨이나 후드티는 사실 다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domestic 브랜드도 후드티나 맨투맨은 진짜 잘 뽑고, 저도 그래서 뭐 후드티나 맨투맨은 내가 없는 컬러이거나 하면은 그냥 바로 고민 없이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. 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로고 감성을 더해서 나는 조금 더 돈을 투자하겠다 싶으면 아크네 스튜디오나 메종 키츠네 등으로 이제 브랜드 감성을 점점 입문하면 좋겠죠. 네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니트입니다. 니트도 마찬가지로 기본이에요. 우리는 과한 프린팅 혹은 과한 디테일 있는 것보다는 무지 니트를 추천드려요. 무지 니트가 다양하게 활용도가 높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무지로 추천드립니다.
니트가 특히 구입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재질에 따라서, 혼용률에 따라서 내구성은 물론이고 뭐 착화감? 착화감이라네? 내구성은 물론이고 터치감, 보온성 등이 결정이 돼요. 가격이 굉장히 싼 니트가 있어요. 니트 자체인데 어, 이 가격이 말이 되나? 싶은 정도가 있는데 그 혼용률을 보면은 막 아크릴이 대부분이고 이래요. 그래서 니트를 살 때 옷에 속에 왼쪽 탭을 보면은 혼용률이 나와 있잖아요. 혹시나 아크릴 함유량이 뭐 백 퍼센트이거나 아크릴 함유량이 많이 높으면 거르세요. 무조건 뭐 정전기도 잘 일어나고 옷을 입을 때 까끌까끌거려요. 그러면 진짜 불편하죠. 그게 바로 싼마이라는 겁니다, 여러분. 무조건 거르시고, 여기 위로 지금 카드를 띄울 텐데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폴로 랄프로렌 니트 편이 있어요. 폴로 랄프로렌의 대부분의 니트가 좋은 게 면 백 퍼센트거든요. 그래서 입었을 때 터치감, 뭐 까끌거리는 게 없고 굉장히 부드럽고 좋고, 기본 뭐 케이블 니트류도 완전 괜찮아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폴로 니트류도 추천해드리고 싶으니까 한번 이 리뷰를 보는 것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세 번째로는 셔츠입니다. 셔츠는 진짜 종류가 엄청 많죠. 뭐 옥스포드 셔츠부터 시작해서 스트라이프 셔츠, 데님 셔츠, 깅엄 셔츠, 드레스 셔츠 막 엄청 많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셔츠도 나름 기본 셔츠가 있어요. 크게 말해서는 옥스포드 셔츠가 있고, 그리고 스트라이프 셔츠, 그리고 깅엄 셔츠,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, 셔츠야말로 이제 기본적으로 브랜드마다 고유의 핏, 고유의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셔츠 같은 경우가 특히나 내 몸에 맞는, 내 핏에 맞는, 내 취향에 맞는 그런 느낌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뭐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뭐 상의 중에서 셔츠 부분은 뭐 직접 입어보시는 게 가장 좋고, 무조건 직접 입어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뭐 셔츠도 가장 접근성이 좋은 건 유니클로죠. 뭐 주변에 매장도 많고 가장 기본으로, 기본 핏으로 가장 잘 나오니까요. 유니클로나 지오다노, 탑텐 그런 스파 브랜드, 뭐 지나가다 매장이 많은 그런 곳에서 다 입어보면서 내 몸에 맞는 기본 핏을 익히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대충 이제 내 몸에 맞는 핏, 치수에 대한 감이 오면은 저는 클래식한 브랜드를 입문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크게 폴로 랄프로렌이나 뭐 브룩스 브라더스 등의 유행을 타지 않는 고유의 느낌을 계속 출시하는 그런 브랜드들 있죠. 이런 데는 뭐 세일하면 진짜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우리나라의 스파 브랜드 가격보다 더 싸게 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리뷰도 제가 올린 게 있으니까 여기 위에 카드를 보면은 제대로 확인할 수 있고요. 여기서 굳이 셔츠를 이 세 개가 아니라 또 하나 더 추가한다고 하면은 데님 셔츠도 굉장히 좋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데님 셔츠는 뭐 에이치앤엠에서 진짜 이, 삼 년에 한 번씩 꼭 사는 것 같아요. 편하게 입기 좋고 가격도 싸고 핏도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뭐 기장도 어느 정도 길어서 뭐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고 이것저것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어서 여러분도 에이치앤엠이 주변에 있으면 데님 셔츠는 늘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한 번쯤 입어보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네 번째로는 가디건입니다. 가디건은 특히나 요즘 같은 간절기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아이템이죠. 기본 티셔츠나 혹은 셔츠 위에 입어도 예쁜 게 바로 그 가디건이에요. 가디건도 처음 입문할 때는 크게 뭐 그렇게 오버할 필요 없이 이것도 기본 컬러가 가장 좋아요. 가디건의 기본 컬러면 뭐 블랙, 베이지, 차콜, 네이비 뭐 이 정도라고 할 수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어깨도 좁고 얼굴도 커가지고 가디건 자체를 즐겨 입잖아요. 왜냐면 가디건을 입으면 무언가 더 가라앉혀주는 느낌? 더 몸을 뭔가 더 정돈시켜주는 느낌이 있어서 더 이게 제 큰 머리가, 큰 대구리가 부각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가디건을 즐겨 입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뭐 세미 오버나 오버핏의 가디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핏의 가디건은 저도 어 예쁘다, 어, 색감 이거 좀 없는데 사보고 싶네 뭐 이런 생각이 들면 한두 개씩 그냥 바로 사는 편이에요. 근데 뭐 가디건은 딱 보면은 사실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애매한 포지션이에요. 애매한 포지션의 가격대인데 또 관리도 힘들죠. 제가 뭐 그렇기 때문에 꺼려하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예요. 뭐 그렇기 때문에 가디건을 입문할 때는 비싼 브랜드보다는 기본적인 스파 브랜드부터 입문하는 걸 추천드리고, 가디건은 뭐 유니클로에서 대표적으로 램스올 가디건도 유명하고 유니클로 U 가디건도 굉장히 잘 뽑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기본 스파 브랜드에서 가디건을 입어보시는 걸 추천하고, 혹시나 여기서 더 나아가고 더 감성값이 더하고 내가 이제 브랜드 감성에 취하고 싶다면은 뭐 꼼데가르송, 뭐 아미, 아크네 등의 가디건을 입으면 좋죠. 그것만큼 좋은 것도 또 없죠. 뭐 이 외에도 더 추가하고 싶은 걸 말하라고 하면은 카라티도 있고 롱 슬리브, 뭐 긴팔, 얇은 긴팔티도 있는데 제가 굳이 그걸 언급하지 않는 이유는 카라티는 사실 뭐 크게 유행이 왔다가 갔잖아요. 그래서 무언가 호불호 그게 커요. 그리고 무언가 올드한 이미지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따로 언급을 안 했고, 롱 슬리브 같은 경우에도 맨투맨과 어떻게 보면 포지션이 겹쳐요. 굳이 롱 슬리브를 구입하게 되면 저는 한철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싼 걸 살 필요는 없고, 그리고 내가 없는 컬러, 내가 없는 컬러 위주로 구입을 해서 편하게 막 입고 그냥 바로 버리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 모든 걸 다 구입할 때 내 몸치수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여러분이 지금 편하게 입고 있는 옷들을 그냥 뭐 벗어서 그냥 집에 있는 자를 꺼내서 다 재보세요. 가슴을 재보고 어깨를 재보고 뭐 소매를 재보고 총장을 재보고 이렇게 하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센티가 나오잖아요. 그거를 이제 적어두고 진짜 구입할 때 그 실측을 무조건 꼭 확인해야 되는 게 이런 부분이거든요. 내가 편하게 생각한, 내가 예쁘다고 생각한 내 옷에 치수를 적어둔 거를 보고서 비교하면은 진짜 사이즈를 실패할 확률이 없습니다. 요즘은 브랜드마다 small, medium, large 이런 게 다 사이즈가 제각각이에요. 그런 게 의미가 없어요. 하도 뭐 브랜드마다 추구하는 핏이 뭐 시즌별로도 다르고 매년 다르고, 원래는 뭐 이런 핏이었다가 갑자기 다음 시즌부터는 이런 핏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꼭 치수를 확인해서 치수를 보고 사이즈를 선택하는 게 중요 포인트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뭐 시내나 가까운 백화점에 가면은 이제 스파 브랜드가 많이 있잖아요. 뭐 유니클로, 탑텐, 뭐 스파오, 뭐 지오다노 이런 브랜드가 많이 있는데, 그런 브랜드를 막 들어가면은 뭐 직원이 따라붙거나 부담감을 주지 않잖아요. 그러면 그냥 시간이 날 때 혹은 하루 정도 뭐 내가 휴무 날, 내가 노는 날 가서 그냥 입어보세요. 입어보고서 나중에 쇼핑을 할 때 엄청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걸 구입할 때, 이 모든 아이템을 구입할 때 과한 디테일 혹은 뭐 큰 프린팅이나 로고가 있는 거를 먼저 사기보다는 무지, 우리는 기본 스타일과 기본 컬러를 먼저 갖추고 깔끔하게 가야 하기 때문에 무지 스타일의 기본 컬러를 갖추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면서 점점 내 스타일과 내 뭐 이제 패션을 보는 안목 이런 걸 점점 넓혀가는 게 가장 좋고 가장 중요합니다. 여러분 뭐 스타일의 완성은 뭐 몸이다, 얼굴이다, 뭐 머리다 하지만 결국에 스타일의 완성은 깔끔함입니다. 깔끔한 만큼 가장 좋은 게 없어요. 가장 오래가는 건 깔끔함이에요. 네, 이상 간단하게 제가 주절주절 대면서 페알모테게 알려드리는 옷 잘 입는 법 상의편을 보여드렸는데, 오늘의 상의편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 하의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상 채널 쌍오의 쌍오였고요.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끝.